허락해 주신 말씀 가운데서 데살로니가전서 제2장 13절에서부터 14절까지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로 하여금 영생에 이르는 지혜가 있는, 능력이 있는, 거짓말이 되지 않는 귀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사랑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지켜 순종을 하면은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지금은 그런지 모르지만은요, 옛날에는 그 한 집에 애들이 있으면은요, 꼭 둘째나 막내가 굉장히 이제 그 부모의 사랑을 좀 더 받아요. 부모의 사랑을 받으니까 그게 아버지 엄마가 자기를 더 형보다 사랑하는가 싶어가지고 매일 형을 괴롭히고 때리고 들고 때리고 이렇게. 그 누굴 믿고 그러느냐? 예? 그게 엄마 아버지를 믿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나중에 한때 이제 혼나긴 혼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모든 일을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 세상에 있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대로 실천을 하면은요, 하나님이 책임을 지십니다. 그런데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지멋대로 믿으면서 지멋대로 하면은요, 그건 하나님의 책임을 안 지시지요. 우리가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의 약속은요, 하나님이 꼭 책임을 지십니다. 그게 바로 오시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증거를 보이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 우리가 입장이 그렇잖아요. 영생을 모르고 그냥 영생인지도 모르고 영생을 준다 그러니까 그렇고, 천국도 모릅니다. 천국을 만들어 주신다 그랬으니까 그냥 믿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를 만들어 주신 것을 믿으라고 말씀해 주시고, 믿는 자들은요, 하나님이 꼭 세상 말로 말하면은 책임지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모를 때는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순간까지 가는데 모를 때는 깨닫게 해주십니다. 또 세상 일 때문에 매여 있으면은요, 그 일을 끊어주십니다. 또 하나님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너무 두려운 것이 앞에 막히는 것이 있을 때요, 그것을 하나님이 처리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나갈 때 하나님의 그 길을 보여주시고 그 길로 나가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가는 데는요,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다 그때그때마다 우리들에게 역사해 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내 믿음이 과연 어떤 곳에다 그 소망을 두고, 그러니까 포인트를 두고 살아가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주 크게 따져서 세상에 소망을 두면은요, 세상 일이 안 되면 우선 근심이 생깁니다. 또 세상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욕심을 쓰게 돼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내가 계획하는데 누가 앞에 걸림돌이 되면 그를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생각이 바로 딱 우뚝 있어서 그 생각이 최고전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는 약속을 온전히 믿고요, 영생의 소망을 두고 우리가 살아가면은 누구를 만나도 어떤 일을 당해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또는 분내거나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니까 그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요, 내 멋대로 살아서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지 아니하면은요, 하나님의 그 길을 돌이켜 주십니다. 그 다음에 내가 잘 알지 못해서 영생을 바라보고 가는 그 길을 내가 잘 알지 못할 때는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지 그 길이 바른 길을 보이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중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평소 살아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이 성경 말씀을 받을 때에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믿도록 하기 위해 가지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려 살던 사람들에게 저주가 있을지어다 그러더라도 너희는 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라 그랬습니다. 내가 저주받을 짓을 했으면은 너 저주받는다 그러면은 우선 옳다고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멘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는요, 너 저주받는다 그러면 뭐 그런 게 어딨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하는 행동은 저주받는 길을 하면서 저주받는다 그러면 그것이 싫어한다면은요, 이거 우리가 뭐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가장 알고 진실해야 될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은, 나가서 사람들을 미워하면요, 꼭 그 사람이 나를 미워하게 돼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욕심을 내가 내게 되면은요, 그 사람한테 꼭 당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 혹시라도 그런 일이 있을 때에, 아, 내가 잘못해서 그랬구나. 내가 이거 하나님의 진리대로 살지 않으니까 진짜 그 진리대로 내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구나. 그리고 마음속으로 돌아서고요. 하나님 앞에 돌아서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저 그때 당하는 일을요, 순히 받는 겁니다. 매를 순히 받는 거예요. 매를. 미가서 가서 보면 완전한 지혜는요, 사람이 잘못하면 매를 순히 받으라는 거예요. 자기가 잘못을 해놓고 그 잘못한 대가가 내게 돌아오게 될 때 그 대가를 받기 싫어가지고 한다면은요, 그건 누가 책임지냐고. 자기가 잘못해놓고. 어려움이 올 때 순하게 다음에 그런 일이 있으면 그 길로 다시 가지 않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혹시 내 습관 때문에 그런 길로 발걸음이 돌아가게 될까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된 길을 알았고 내가 잘못된 길로 인해서 나에게 어려움이 오게 되는 것이니까 내가 마땅히 받아도 쌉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다시 더 그런 일을 가지 않도록 하고는 싶은데 이게 안 되니까 하나님 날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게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조그만 잘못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되면은요, 하나님 날 싫어하는가 보다 해가지고는 오만 내 멋대로 돌아다니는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날 갖다 내 생각하는 대로 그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날도 안 들어주는가 싶어가지고 오만 이제 악한 일을 해간다면은요, 그로 인해서 또 다시 어려움이 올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계속 어려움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우리가 정신을 차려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고 말씀을 받는 겁니다. 그 말씀 속에는 우리가 복을 받지 못하게 될까봐, 혹시라도 복을 복인 줄 알지 못하게 될까봐 지혜를 주시는 지혜가 그 말씀 속에 있습니다. 복을 받지 못하게 될까봐 우리의 앞길을 제어하는, 즉 다시 말해서 우리를 이제 구속하는 말씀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또 내가 복받는 길에 섰을 때 미처 가지 못할 때 담대한 믿음으로 나가라고 격려해주는 말씀이 그 말씀 속에 있습니다. 그 격려나 위로나 보호나 지혜나 지식이나 그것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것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믿음이 있는 것은요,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왜 거짓말 하실까 봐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아니 하나님은 우리 죄인들을 살려서 천국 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냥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아도 그냥 살다가 그냥 한 100살 정도 죽도록 싸우고 찢고 먹고 살다가 죽으면은 아 이거 뭐 몇 년 못 살아서 분하게 죽었다 그런 사람도 있고, 몇 년도 못 살아서 아쉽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게, 아니 저 사람 실컷 살았으니까 막 됐다 그런 사람들도 그렇게 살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냥 살다 그냥 그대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우리를 미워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기가 이르지 못하면서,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나가서 저쪽 가서 예수님, 특히 권사님들, 전사님들, 집사님들 있잖아요. 아, 나는 예수 믿으니까 믿음이 좋으니까 가서 지나가는 사람 한 대 딱 때려봐요. 무슨 소리 하는가? 예? 하나님 날 지켜줄 거다 그러면서 생각을 하고, 난 하나님의 사랑 믿음이 있어도 아, 저 마귀 새끼다 하면서 가서 때려보라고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좀 독한 거 만나면 있잖아요. 시큰 두드려 맞고 고소당합니다. 독한 거 만나면. 좀 덜 독한 거 만나면 시큰 얻어맞아.
버스 가면서 경찰서. <laughs>
여러분, 그런 걸 알아야 되는 것이요. 그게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 하나님이 도와줄 줄 알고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누구든지 자기의 행하는 그대로 땅에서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안 얻어맞으려면 가서 때리지 않으면 돼요. 그래 안 그래요? 미움받지 않으려면 있잖아요. 남 미워하지 말면 되네. 다른 거 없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서 영생에 이르기 위해서 주시는 말씀인데 그 말씀을 우리가 존중히 생각하지 못하고, 이게 진리 말씀이고 진실하신 말씀인데 존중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생각해서 결정해서 모든 일을 행한다면은요, 거기에 뒤따르는 어려움은요 말도 못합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도 착한 마음은 조금씩 있어요. 남에게 악하게는 좀 못합니다. 세상에 예수를 알지 못한 사람은요, 악한 건 말도 못하게 악한 거예요. 그러면 싸우면 당연히 내가 얻어맞게 돼 있지. 싸우면은 당연히 얻어맞게 돼 있지.
은혜 때문에 큰일 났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 주신 말씀 우리가 잘 생각하면서 세상에 살면서 평안하게 살으려면 있잖아요. 진짜 하나님의 그 의지하는 말씀대로 살면은 평안하게 삽니다.
아멘.
그리고 소망이 이루어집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경을 볼 때, 아, 이 성경책이다, 여기 쓰여져 있다 보고 잊어버리는 자가 되지 말아야 되는 것이에요. 설교할 때, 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아이, 저 목사님 날 꼭 날 찍어서 오늘 들고 치는 말이다 이렇게 하면은요, 그거 아무것도 해결될 수 없어요. 어려움만 더해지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받을 때 하나님의 말로 받는 겁니다. 오늘 여기 주신 말씀이 바로 그런 것이거든요. 예? 사도 바울이 보고 이렇게 전해주면, 야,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뻐하는 것이, 내가 너희들이 교회를 세워, 이 데살로니가에 교회를 세워놓고 그러고 기뻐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너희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다. 말씀을 잘 순종하는 것이다. 그런데 가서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참 감사할 수 있는 것인데, 너희가 우리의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다. 여러분, 전해진 말씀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으면은요, 아니 목사님 설교가 잘못됐지 않습니까 하고 되게 싸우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 옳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옳으면 받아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아무리 전해도요, 아, 지금 목사님 또 그런 매일 그 소리 한다 이렇게 하면, 아, 이거 다른 소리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면 매일 그 소리 해도 여기 가서 보면 있잖아요. 내가 매일마다 해도 난 수고로움이 없고 오히려 너에게는 안전하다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요. 어떤 목사님 한번 그 예를 들어서 그 집회할 때 한번 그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더라고. 어떤 교회 목사님 있잖아요. 어느 교회 부임해가지고 해서 매일마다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교회 보니까 성도들이 계속 다투고 싸우더라고요. 원수를 사랑해라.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이 참된 것입니다. 이게 1년 가도 매일 그 설교를 하는 거예요. 1년 가도 매일. 그래서 성도들이 모여서, 아, 이 목사님 이거 보내야 되겠다. 저 뭐 우리 목사님 보니까 뭐 지혜도 없는 것 같고 영도 막힌 것 같고 하는 소리 맨날 맨날 뭐 사랑하라 소리 그런 거나 하고 그런 거 보니까 보내야 되겠다 싶어서 모여서 이제 보내기로 작정했다. 마지막 설교하는데 목사님 서서도 사랑하라, 성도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 모일 때 서로 사랑해서 서로 힘을 이제 의지하고 서로 도와주고 이렇게 함으로 믿음을 온전케 해가지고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그 소망이 이루어지기까지 서로가 은혜가 되도록 이렇게 그런 생활을 해야 되는 것인데, 그래서 이 사람이 믿고 저 사람이 믿고 자기 뜻대로 안 된다고 믿다면은요, 모일 이유가 한 개도 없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말씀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요. 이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이니까 그 등에 또한 제자들을 세우고 그 등에 목자들을 세워가지고 말씀을 주실 때에요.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아니, 사람이 세상 얘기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게 아니고 성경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요. 그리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은요, 모든 사람은 말씀은 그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합니다.
아멘.
믿지 않는 자 속에서는 절대 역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기도할 때도 있잖아요. 무슨 어려운 문제 있으면 기도하잖아요. 그죠? 하나님, 이 기도 우리들의 소원을 들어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자기 마음속에 생각에는 이게 과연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실까 의심하면서 그거 못하러 기도하냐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을 거다고 생각하고 믿으면서 왜 기도하냐는 거예요. 그거는 당연히 안 되는 거죠. 내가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기도할 때에, 구할 때에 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영생을 위해서 하는 모든 기도는요, 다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것은 왜 그러냐? 고침을 받게 될까 봐 싶어서 기도하지 않고, 고침을 받게 될까 싶어서 성경을 보지 않고, 고침을 받게 될까 싶어가지고 있잖아요. 말씀을 믿지 않고. 그 우리들의 신앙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 말씀은 또요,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이, 나는 복이 적은 것 같은가요? 예? 오늘 이 시간 이 말씀 통해서 보면 나는 아무래도 하나님께 복을 적게 받는 것 같아. 그걸 왜 그러냐? 믿지 않기 때문이라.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기 때문이라. 사람 말로 받으니까 문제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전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 같이 전해라 그런데 자기가 전하려고 그러거든요. 우리 전사님들에서 설교하고 간데 앞으로도 설교하고 시킬 때 있잖아요. 자기가 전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시는.
그럼 누구든지 그 말씀을 듣고 믿는 자 속에서 그가 역사합니다. 그런데 나는 우리 저쪽에 박영준 권사님보다 잘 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전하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저 어떤 집사님, 전도사님보다 내가 좀 낮게 전해야지, 안 되는 것입니다. 나는 전도사가 먼저 됐으니까 다른 사람보다 좀 특별하게 전해야지. 그거 따듬다 보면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고스란히 그대로 전하지 못하고 뭘 다듬어서 하나님을 전할까, 그게 바로 우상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 말씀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 신앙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역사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을 따라서 우리가 주님을 믿게 됐고 믿게 돼 주님 앞에 왔으니까 말씀 받을 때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성경 읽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믿음은 믿는 만큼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끝까지 믿으면 끝까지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한 반 믿으면 반까지는 역사하십니다. 믿다가 치우면은 역사하다가 치우겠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진리입니다. 진리. 자, 그 다음에 15절, 14절 가서 보시면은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저희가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너희 나라 사람들에게 동일한 것을 받았느니라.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을 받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어디 가도 필요 이상의 시기를 받으며 핍박을 받으며 또는 멸시를 받으며 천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원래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나는 살아가는 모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또 그의 제자들과 더불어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기 때문에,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기 때문에 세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불편을 겪을 수 있어요. 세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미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꼭 지켜주시고 인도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이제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서 믿어야 될 때입니다. 내가 진짜 온전하게 영생을 바라보고 믿는 것인가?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믿는 것인가? 또는 우리 이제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내가
앞으로 30년을 살면 목표가 뭐냐는 것이.
앞으로 30년을
땅에서 영원히 남을 수 있는 흔적, 목표가 무엇이냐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10년을 산다고 칩시다. 앞으로도 그 10년 동안 내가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살 것인가? 우리들의 생활을 보면은요, 매일 오늘 일하고 먹고 마시고 또 소고기 좀 먹고 뭐 좋은 과일 좀 먹고, 만고에 아무도 어떤 뚜렷하게 영원히 남을 만한 흔적도 표적도 낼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도 어떡하나요? 세상에 태어났으니까 살아야 되겠죠. 죽지 않았으니까 살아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바라는 한 가지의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좀 더 오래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이 있고, 우리는 지혜를 얻어서 세상은 영원히 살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이 세상 영원히 유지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 수 없는 것을 알게 되고, 다만 영원한 나라가 있는 천국이 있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따라 얻는 그러한 영원한 생명의 부활이 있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좋아요? 안 그러면 세상이 좋아요?
천국, 천국,
예? 천국이 좋잖아요. 그러면 천국을 위해서 살 거예요? 세상을 위해서 살 거예요?
한국을 위해서.
그래, 천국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이제부터 천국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성질내지 않습니다. 천국을 위해서 소망을 사는 사람들은요, 욕심내지 않습니다.
아멘.
왜요? 아무리 욕심내고 가지려고 그거 못 가지는 건데 거기에 왜 그런 허무하고 허탄한 데다 관심을 둬가지고 그것 때문에 신경 쓰고 싸우고 미워하고 말이죠. 예? 그렇게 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예수 믿는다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 세상 사람이나 똑같아. 아니, 세상 사람 뭐 똑같아. 저쪽에 짐승이나 똑같아. 개도 보면은요, 먹는 것 때문에 싸웁니다. 돼지도 보면은요, 먹는 것 때문에 싸워요. 돼지는 먹을 것 갖다 좀 있잖아요. 지배가 먼저 불러야 돼. 새끼들 먼저 안 먹입니다. 지가 다 먹고 또 옆에 그 다른 돼지가 기분 나쁘면 그 죽통에 가서 들어앉아서 엎드려가지고 다 적셔놓고 그게 돼지들. 그런 거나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 세상을 바라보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내고 하는 거나 똑같다는 거죠. 다를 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시간도 앞으로도 우리가 세상에 살았을 동안에 모든 말씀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은요 존귀합니다. 이 말씀이. 예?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은요 이 말씀에서 떨어지게 될까 봐 두렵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냥 형편에 따라서 미워할 거 미워하고 싸울 거 싸우고 욕할 거 욕하고 그런 거는 차라리 짐승이나 똑같이 사는 생활이에요. 그런 데서 우리가 벗어나야 돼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약속을 우리가 받았으니까, 그래서 그걸 위해서 우리가 인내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떻게 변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 인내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들의 목표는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목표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